첫 번째 설립일 천구백구십일 년 이월 이십칠일 오알켐을 설립했고 이천이 년 이월 이십육일 셀트리온을 설립했다. 셀트리온은 상장 기업 오알켐을 인수하는 방식으로 코스닥 시장에 우회 상장을 한 뒤 지속적인 주가 상승을 보이며 코스닥의 압도적인 일 위 종목으로 군림하다 코스피로 이전하였다. 두 번째 시가총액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일 기준 약 사십팔조 칠천삼백사십이억 원, 매출액은 일조 팔천사백구십일억 원, 영업이익은 칠천백이십일억 원, 순이익은 오천백구십이억 원이다. 세 번째 창업자. 이 회사 창업자인 서정진 명예회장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 한국 최정상급 부자 겸 억만장자이다. 건국대 산업공학과를 졸업한 뒤 천구백팔십삼 년 삼성전기에 입사했다. 이후 천구백구십일 년 한국생산성본부로 이직, 그러다 삼십 대의 나이에 천구백구십이 년 대우그룹 임원으로 스카웃되었다가 천구백구십구 년경 아이엠에프 경제위기로 인해 잘렸다. 이후 동료들과 함께 창업한 게 오늘날의 셀트리온이다. 허나 바이오 기술에 대해 생초짜였기에 서정진 회장은 일 년간 사십여 개국을 다니고 외국의 유명 바이오 연구자들을 방문해 인터뷰하는 등 최신 동향을 배우기 위해 동분서주했다고 한다. 당시 일화로 미국에서 매일 던킨도너츠에 가서 끼니를 때우며 같은 종이컵 하나로 몇 날 며칠씩 커피 리필을 반복했는데 어느 날은 종업원이 불쌍해 보였는지 어차피 살 것 같지도 않으니까 라며 새 컵에 리필해줬다고 한다. 네 번째 계열사, 셀트리온의 계열사는 셀트리온 제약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이다. 다섯 번째 주식. 국내 금융시장에서 최대 규모의 공매도가 이루어지는 기업이다. 공매도 잔고액이 이천이십 년 유월 현재 이 점 오조 원 규모를 넘었다. 이천이십 년 삼월 공매도가 육 개월간 금지된 후 공매잔고 수량은 줄고 있으나 주가 상승으로 잔고 평가액은 오히려 늘고 있어 향후 공매 세력의 행보가 기대된다. 대한민국 대기업 및 준대기업 중 높은 피이알 수치를 가진 기업이다. 여섯 번째 지배구조. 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 기준 셀트리온홀딩스 이십 점 영일 퍼센트, 테마섹 육 점 오구 퍼센트, 국민연금공단 칠 점 사칠 퍼센트, 셀트리온 스킨큐어 이 점 일이 퍼센트, 자사주 영 점 구육 퍼센트이다. 일곱 번째 여담. 강성 주주들이 꽤나 많은 기업으로도 유명하다. 네이버 뉴스, 주식 종토방 등등을 보면 거의 결사대급으로 맹목적인 신뢰를 보이는 주주들이 매우 많으며 타 바이오 기업, 특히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매우 적대적이다 못해 각종 뉴스에서의 악플과 악성 찌라시 퍼뜨리기도 서슴지 않는다. 이들의 이런 행위로 인해 붙은 별명이 바로 셀슬람으로 어느 주식 커뮤니티를 가든 공통적으로 사용된다. 본사가 있는 인천을 연고로 바둑팀을 창단하여 한국바둑리그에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시즌부터 참가하고 있다. 특히 신진서를 중심으로 팀을 꾸리면서 창단 첫 시즌에 준우승을 기록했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시즌은 신진서와 원성진의 원투펀치를 앞세워 창단 첫 우승을 달성했다. 여덟 번째 앞으로의 주가, 향후 방향성. 현재 주가는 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십육만 원으로 코로나가 처음 터진 이십 년 삼월 후로 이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다. 매출액의 꾸준한 증가세와 영업이익 등을 미루어 보았을 때 지금은 최저치로 보면 된다. 무조건 장기적으로 매수하심이 좋아 보이고 기업성이 워낙 좋기에 분할 매수하셔서 꾸준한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보아도 좋다.